서울시 학생 학업 성취도 공개, 교육 혁신인가 퇴보인가? 최근 서울시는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공개할 수 있게 하는 조례안을 발표했어요. 성취도 공개는 학생의 학력에 대한 책임감으로 작동될 수 있죠. 학부모와 교사들은 더 나은 교육 환경 조성을 위해 협력할 기회를 얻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조례안은 교육의 투명성을 높여 학생과 학부모의 궁금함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이 조치는 학교와 학생들에게 과도한 스트레스로 작용하게 됩니다. 또한 개인정보 유출과 부적절한 사용에 대한 우려도 크죠. 공개된 데이터로 인해 성적이 낮은 학생과 학교가 낙인 찍히고 어려움에 처할 수 있죠. 이에 따라 학생들의 정신건강 지원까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전인적 교육을 표방하는 우리나라의 교육에서 다양한 방식의 평가가 이루어져야 할 텐데 주요 교과에만 치우치게 만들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렇듯 성취도 공개가 긍정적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신중하고 현명한 접근이 필요하죠. 국가 수준의 교육적 책임을 고려할 때는 필요하겠지만 현장에서의 교육 실천으로 생각해보면 너무한 정책이죠. 2013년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시절이 떠오릅니다. 폐기 수순을 밟고 있던 책무성 정책의 부활일까요? 교육을 고민할 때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 행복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이 조례가 가진 교육적 이점과 약점을 잘 판단하여 좋은 방향의 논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교육이 나아가야 할 미래는 어느 쪽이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